그때 뭔지 하고 가야지. 픽업하러. 어. 아니, 이제 천사의 도시 나와서 이제 사거리 있어.
집들이 선물로 화분이랑 드라이 플라워 화병을 받았습니다. 색감도 너무 예쁘고 화분도 너무 예뻐요.
제가 오늘 운동을 두 타임을 뛰고 오려고 했는데 정말 너무 힘든 거예요. 제가 3시에 폴댄스를 하거든요. 근데 진짜 첫 타임 끝나고 진짜 매달릴 힘이 없어가지고 안 되겠다 싶어서 그냥 나왔어요. 근데 그래도 좀 양심 찔리기도 하고 좀 움직여야 될 것 같고 그래서 이제 한 지하철역 한 정거장을 이렇게 걸어왔어요. 빠른 걸음으로. 근데 이제 걸어와서 남편 차 타고 집에 왔는데 남편이 중간에 이제 회사 사람들이랑 같이 밥 먹으러 가자고 하는 거예요. 근데 저녁 늦어가지고 또 뭐 먹기도 좀 그렇고 양심이 찔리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진짜 너무 너무 일단 힘들어서 집에 왔는데 빨리 씻고 자야 될 것 같아요. 바로 오빠들 가게예요 진짜. 진짜 너무 힘든 하루였어요.
어떤 거? 마스카라, 마스카라. 그때 너가 말했던 거. 그거 아직 남아있지? 이거? 응. 응. 그때 검은색이었나? 예. 오, 좋아, 좋아, 좋아. 마스카라랑 픽싱카라. <laughs> 설명해주는 거야? 보이니 이거는 이번 영상 재밌겠네. 블랙이랑 그다음에 이거 픽서 마스카라가 같이 있어. 아, 다른 색깔도 있어? 아. 있는데 기획은 얘만 나와. 아, 어차피 검은색 살 거라. 응. 카메라 의식. <laughs> 아니, 나 리뉴, 뭐냐. 이쪽에 있습니다. <laughs> 아, 조그만한 것도 있나? <clears throat> 이거? 아, 왜냐면 나 갑자기 렌즈 샀는데 맞다, 두 개나?
어? 코로나 때문에? 응, 맛집인가 봐. 저는 머리를 자르러 왔습니다. 너무 상해가지고 조금 다듬고 올게요.
이러고 나 이러다 또 올 거야. 나 그거 주면. 귀여워. 동생이 요거트를 만들어서 줬습니다. 그릭 요거트. <laughs>
저기요. 원래 빨리빨리 나갔는데 오늘 늦게 와서 그런가?
주말이라서
뭐 먹지? 아, 오늘 크로와상로
나중에 한 20명 모이면.
20명까지 좀 오자고? 워크숍을.
여기 아니야? 너무 넓어?
아, 여기 앉게? 그래, 그럼.
그리고 근데 안 데워도 되나?
너무 넓지 않아, 여기?
그래?
먹기 힘들지 않아, 같이?
나무 쪽에 저기 가면 되겠네. 나무 뒤. 나무 뒤? 나무 뒤? 여기? 아, 여기? 우와, 여기 푹신하겠다. 여기 앉자.
이야. 야, 너 팔찌 진짜 잘 봤다. 케이크 좀 잘라먹으면. 음! 맛있다. 왜?
큰일 났다.
왜?
크루아상 특유의 바삭바삭함이 없어지고.
눅눅함이 남았어?
네. 우와, 안 돼.
Oh my god.
근데 좀 금방 식을 것 같아요, 또. 빵기라서.
귀여워.
잘 먹겠습니다. 어머, 다 부셔졌네.
따뜻해. 야, 너무 맛있다.
어머, 어머. 환장하겠네.
야, 속이 미쳤어.
맛있어.
제일 퍽퍽한 부분 양보했다. 내 인생을 양보한 거야.
추억송이잖아, 그거 말고. 너무 맛있다.
주는 대로 먹어.
아이디어 추억송.
야, 여기 라떼 맛있다. 어머님도 콘지 얘기해서 내가 그때 꼼바.